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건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상생활과 건강 단원에서 건강한 너와 나를 주제로 학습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건강의 의미를 알고 나의 건강 상태를 점검해 봅시다. 건강해 보이는 어린이를 찾아보고 그 이유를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어린이는 몸이 튼튼해 보여요. 자신감도 넘치는 것 같아요. 건강해 보입니다. 두 번째 어린이는 어떤가요? 눈이 퀭하고 표정이 좋지 않아요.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힘이 들어 보입니다. 세 번째 어린이는 활짝 웃고 즐거워하고 있어요. 건강해 보입니다. 네 번째 어린이는 식사를 하고 있는데 잘 먹지 못하는 것 같아요. 볼이 패이고 표정에도 힘이 없어요. 다섯 번째 어린이는 서로 사이가 좋은 친구들이에요. 여섯 번째 어린이는 몸을 떨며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짜증과 화가 많이 난 표정이에요. 누가 건강해 보이나요? 건강이란 무엇일까요? 건강이란 단순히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상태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온전한 상태를 말합니다. 신체적 건강은 아픈 곳이 없는 것뿐만 아니라 몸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는 상태입니다. 정신적 건강은 자기와 남을 소중히 여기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감정과 스트레스를 잘 다스려 마음이 편안한 상태입니다. 사회적 건강은 가족, 친구, 이웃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해 나가는 상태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능한 한 최고의 건강 수준에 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세계보건기구는 1998년에 건강의 개념에 영적 건강까지 추가하여 정의하려고 한 적이 있어요. 영적 건강이란 자기 자신과 남과의 관계에서 관심, 사랑, 용서를 주고받으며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받아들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비록 건강의 정의에 채택되진 않았으나 영적 건강 또한 건강 행위에 미치는 영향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기본권으로서의 건강권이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건강권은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 기본적으로 보장되어야 할 권리. 인간이라면 누구나 품위 있고 행복한 삶을 위해 향유해야 하는 권리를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할 권리가 있어요. 그 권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누려야겠지요. 가족이나 친구 중에 아팠던 사람이 있었나요? 그때의 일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선생님은 작년에 보행 중 교통사고를 당해서 무릎을 다친 적이 있어요. 자동차가 선생님을 미처 보지 못했던 거예요. 다행히 입원하거나 할 정도는 아니었고 통증이 많이 있어서 병원에 좀 다녔어요. 약도 먹고 물리치료도 받았어요. 하마터면 걷지도 못할 수 있었던 아찔한 사고예요. 만약 나의 어느 신체 부위 중 한 곳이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아프다면 어떨까요? 작년에는 독감에 걸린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열도 나고 머리도 아파서 보건실에 왔었고 부모님과 함께 병원에 가서 한동안 학교를 나오지도 못했어요. 또 어떤 친구는 장염에 걸려서 설사도 하루에 몇 번씩 하고 복통에 시달리기도 했어요. 어떤 친구는 수업 중에 속이 좋지 않아 토하기도 했어요. 보건실에서 찜질팩도 하고 물도 마시면서 안정하니 금방 회복되긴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픈 이유와 증상들은 다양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아팠던 경험을 떠올려 볼까요? 무엇을 느꼈나요? 선생님은 여러 이유들로 보건실에 오는 친구들 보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보건교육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사람들은 건강을 잃은 후에야 비로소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건강을 잃은 후에 다시 건강해지려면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어려서부터 길러야 해요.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속담처럼 어린 시절부터 몸에 밴 건강한 생활 습관은 평생 동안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증상이 없고 불편한 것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우리의 몸속에서는 점점 어딘가 고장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훗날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아프지 않기 위해서는 평소에 지켜야 할 건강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아보고 고쳐야 할 생활 습관을 찾아봅시다. 선생님과 함께 해볼게요. 먼저 신체적 건강과 관련된 항목입니다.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한다. 편식을 하지 않는다. 과자, 탄산음료보다 밥이나 채소를 좋아한다. 하루에 6에서 7시간 정도 잠을 잔다. 일주일에 3번 이상 30분씩 운동을 한다. 술이나 담배, 약물 등을 하지 않는다. 하루에 3번 이상 이를 닦는다. 공부하는 틈틈이 여가와 휴식 시간을 갖는다. 정상 체중을 유지하고 있다. 목욕이나 샤워를 하면서 내 몸의 변화를 관찰한다.
선생님은 간혹 아침을 거를 때가 있고 탄산음료를 전혀 먹지 않지만 쌀밥을 좋아하지 않아서 잘 먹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탄수화물 식단을 먹기도 해요. 담배나 약물은 하지 않고 술을 먹을 때가 종종 있어서 각각 1점을 주었습니다. 정신적 건강과 관련된 항목입니다. 여러 가지에 관심이 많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즐겁다. 잘 웃는다. 가끔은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한다. 내가 잘 할 수 있는 일을 여러 가지 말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이 날 좋아하는 이유를 두 가지 이상 말할 수 있다. 거절해야 할 때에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다. 다른 사람에게 내 생각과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 내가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에 상관없이 만족한다. 도움이 필요할 때에는 도움을 청한다. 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내 행동에 책임을 진다. 선생님은 결과에 연연해 하기도 하고 도움을 제때 청하지 않아서 혼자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각각 1점을 주었습니다. 사회적 건강과 관련된 항목입니다. 처음 맞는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행동한다. 처음 보는 사람과도 편안하게 말한다. 학교 친구나 종교, 동아리 모임 등에 잘 참여한다. 명랑하고 활발한 성격이다. 다른 사람과 만나는 것이 즐겁다. 친구가 없는 곳에서 그 친구를 나쁘게 이야기하지 않는다. 친한 친구가 여러 명 있다. 논쟁에서 지더라도 계속 모든 활동에 참가한다. 친구들의 생각이 각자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낯선 곳에 가는 것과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이 즐겁다.
요즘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모임을 자제하고 있기도 하지만 선생님은 평소에 모임을 그렇게 즐겨 참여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혼자 무언가 집중하고 있거나 혼자 노는 것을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1점을 주었습니다. 네, 선생님은 총 54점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45점 이상은 건강해요. 30점 이상, 44점 이하는 노력이 필요해요. 29점 이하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느 항목에서 내가 잘 지키지 않고 있는지 다시 확인해 보세요. 부족한 부분은 노력하면 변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점이 있다면 선생님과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건강 서약서를 작성해서 나의 건강관리를 위해 노력해 봅시다. 건강하게 자라기 위한 식사, 생활, 운동 습관에 대해 알아가겠습니다. 정상 체중이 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하는지 알고 실천하겠습니다. 나의 식사 습관과 생활 습관, 운동 습관에서 잘못된 점을 알고 바른 습관과 태도를 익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쳐야 할 나의 현재 습관을 적어보고 이렇게 실천해 보겠다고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식사 습관에서는 과자를 무척 좋아하여 하루에 1개 이상 먹고 있으나 과자를 주 3회 이하로 먹는다. 그리고 음주를 주 1회 이상 하고 있으나 음주를 한 달에 2회 이하로 한다. 생활 습관에서는 과정에도 의미를 두고 결과가 좋지 못하더라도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이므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시 도전한다입니다. 운동 습관에서는 주 2에서 3회 운동하는 것에서 주 3에서 5회 이상 운동량을 늘려 근육을 키운다입니다. 친구와 부모님께도 나의 다짐을 보여드리세요.
건강에 대한 관심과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건강의 날을 제정하여 특별한 건강 행사를 마련하고 건강관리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어요. 4월 4일은 정신건강의 날입니다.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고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과 소중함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한 날입니다. 4월 7일은 보건의 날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과 소중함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한 날입니다. 5월 31일은 금연의 날입니다. 담배의 해로운 점을 알리고 흡연자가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날입니다. 작년 5월에 선생님은 6학년 학생들과 함께 등굣길 금연 캠페인을 했어요. 등굣길에 우리 모두 담배 없는 깨끗하고 건강한 학교를 만들자고 구호도 외치고 금연 밴드를 나누어 주었어요. 모두 재미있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어서 굉장히 고마웠습니다. 6월 9일은 구강의 날입니다. 6살에 처음 나오는 대구치의 중요성을 알리고 구강 위생활동을 하기 위한 날입니다. 9월 9일은 귀의 날입니다. 귀 질환에 대한 이해, 치료 예방의 중요성을 홍보하기 위한 날입니다. 11월 10일은 걷기의 날입니다. 걷기 행사를 통해 적당한 활동과 운동이 건강 유지에 유익함을 알리고 습관화하기 위한 날입니다. 걷기는 신이 인간에게 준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합니다. 가장 좋은 치료약이면서 아무런 부작용이 없고 어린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운동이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는 젊어지고 싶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거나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11월 11일은 눈의 날이기도 합니다. 눈의 소중함을 인식하게 하고 눈의 보호 및 건강관리 방법을 홍보하기 위한 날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하여 건강의 소중함과 건강 상태를 간단하게 점검해 보았습니다. 건강을 잃지 않도록 나의 생활 습관을 돌이켜보고 건강 서약서를 토대로 잘 지켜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몸의 청결과 건강의 관계, 몸을 깨끗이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학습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